이제 경희대학교 전학대회를 하려고 줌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. 맨날 회의해야 돼. 레포트 4시간 컷 시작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고파. 안 먹었어. 늦었어요. 우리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아무도 모르겠지. 레포트, 레포트.
그 안전교육 제공지 해달라고 한 거.
아, 나 그거 빨리 해야 되는데. 아, 나 진짜 할 거 너무 많아.
그거 11월 30일까지야 뭐.
야, 너네 오늘 다 희열 가?
난 가. 다 가는 거 아니야?
집에서 좀 쉬고 싶다. 내가 언제 집에서 쉬었는지 기억도 안 나.
다들 안 내려가는 거야?
아, 내려갈 거야.
엘리베이터 잡고 있을게.
응, 야, 가자, 우리.
했던 거 긁어가지고 프린트해서 넣으시면 되는데 블로그 이런 거 이용하시면 안 되는 거는 뭐 다 아시죠?
레포트 내려갑시다. 안녕. 잘 가. 퇴근. 제리나 고마워. 잘 쓰도록 할게. 내가 꼭 노래 연습을 열심히 해서 너에게 초대권을 선물하도록 할게. 네.
네, 맞아요. 아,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아, 그래서, 아니요.
이거 지금 총학생회로 돼 있어가지고 약학대학으로 바꿔서 오늘 해드릴게요.
네.
다들 이름 좀 바꿔주세요.
네.
저희가 약학대 확대 운영위원회 회의를 채택 개정건으로 회의를 연 거기 때문에 이것으로 오늘 약학대 확대 운영위원회 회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빠 왜? 왜?
야, 근데 안녕. <laughs> 자, 너 열심히 출연해. 너 되게 지금 고기 같아.
아니, <laughs> 아니, 나 그 얘기 처음 들어봐, 진짜.
<laughs> 김서연 작품. 그래서 뭐 부르는데?
몰라.
아무거나 시작해. 일단 목 풀기 하자, 목 풀기.
목 풀기?
아.
목 풀기 뭐가 좋지?
오.
Selfish, selfish, 널 숨기고 싶은 건 Stop this, stop this, 기분에 맞춰 사는 거. 멜로 영화처럼 괜찮아. 25, 25, we all know life is not a show. 갈게. 바람이 좋은 날에, 햇살은 부시던 날에 너에게로. Here comes the rain to wash me away. A tide that is taking me under. Swallowing sand with nothing to say. My voice to one in the thunder. But I won't cry and I won't start to trouble. Whenever you try to shut me or cut me down, I won't be silent. You can't keep me quiet. Won't tremble when you try it. All I know is I won't go speechless.
언제나 빛나는 둥근 달처럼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. 너무 늦지 않게 내게 와줘. Sing a song. 멈추지 않을래. 나의 꿈들에 너와 함께하는 시간들을 담아볼게. And more. 조금만 더 너에게 용기를 내볼래. 이제 스스로 다 말하고 Many thanks for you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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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여. 이름만 불러봐도 맘이 벅차요.
난 더 더 더 크게 되어 널 가득 안고 싶고 그래요.
너무 심심해서 집에서 친구들 줄 비즈 반지를 만들고 있습니다. 잘 보이나? 끝. 3개 반지 완성.